가보시잖아요. 그런 것도 보고 강아지 유치원을 <laughs> 데려다 주는 것도 보시고 거기 동네가 너무 예뻐요, 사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우리 일상과 삶이 살아있으니까 우리의 삶이 끝나는 날 어디선가는 최후를 맞겠죠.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마지막 나의 주거는 어디지?
어디실 것 같아요, 원장님?
<laughs> 굉장히 심각한 얘기예요.
예, 예.
심각. 이게 통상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이나 병원 여기서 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그런데 마지막 며칠, 마지막 얼마 기간 동안 구구팔팔 이삼사 뭐 어쩌고 하잖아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삼사 일 있다가 간다.
팔팔, 이삼일, 이삼일, 예.
병원 가서 한다. 근데 이게 아이디얼한데 그렇게 안 되니까 그래도 이 땅의 마지막 주거는 어디로 하지? 이런 생각은 한 번쯤 해볼 수 있는 거 아니냐 말이에요. 자기가 설계를 해야지 누가 권유한 대로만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럼요.
저한테 질문하셨나요? 어디서 하고 싶냐고?
네, 예.
저는 정했어요.
어때요?
실버타운은 아닙니다.
예, 어디?
<laughs> 왜 실버타운이 아니냐? 과거에 우리 이런 얘기 우리 나눴잖아요.
네.
실버타운에 나누는 대화, 매일 이어지는 일상, 취미생활, 그리고 만나는 사람이 제한돼 있는 그 안에서 나의 마지막 부분을 어, 보내고 싶지 않다는 요지로 이제 말씀을 했는데 여기 반대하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 거기 가보면 편하다는 거야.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당신이 매일매일 식사 해결하는 어려움을 알아?
그렇죠. 그런 얘기.
어, 저도 알아, 알기는. 네, 물론 아내만큼 알진 않지만. 그런데 음, 반드시 먹는 것 때문에 어, 실버타운? 나는 그건 좀 아니라고 봐요. 그 안에 이제 잘 돼 있는 것도 있잖아요.
네.
뭐 예를 들면 취미활동, 또 사교활동, 어, 또 문화행사 이런 것들 잘 조직화돼 가지고 고급 실버타운에 가면 코스트는 많이 들지만 그런 게 제법 조직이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좋긴 한데 사람들의 관계가 결국 세상 사는 게 뭡니까? 사람 관계잖아.
그럼요.
제일 어려운 것도 사람 관계고 제일 기쁜 것도 역시 사람 관계예요.
사람 관계죠.
그러니까 기쁨을 주고받고 그걸 키울 수 있는 사람 간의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런 걸 찾는 것이지, 생활의 편의, 그리고 뭐 식생활의 해결, 고급 셰프가 해주는 고급 음식, 아, 그것은 뭐 얼마나 좋은 거 먹고 좀 덜 좋은 거 먹고 이게 차이가 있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리고 실버타운 거기 저희가 얘기한 것도 그게 어느 정도까지는 좋을 수 있겠지만 그 마지막을 하는 주거타운으로 적합할까에 대해서는 진짜 의문점이에요.
음.
마지막에 그, 그 실버타운에서 그리고 또 비슷비슷한 분들끼리 사시잖아요, 연배가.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마지막에 아프시고 돌아가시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하고 더불어서 살면서 자기 주거지에서 돌아다니시고 조금 거동이 불편하셔서 도우미가 오잖아요. 요즘에는 장기요양급여 뭐 그런 게 돼 있어가지고 뭐 그런 게 나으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저는 거기서 그런 거를 저희 아빠도 마지막에 그 당시는 그렇게 실버타운이 많지 않, 요양병원도 많지도 않았어요. 근데 어쨌든 나 마지막에 좀 거동이 완전히 불편해지면서 거기를 들어가긴 했지만 저도 가면서도 너무 다들 아프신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아빠를 본다는 기쁜 마음으로 갔다가도 마음이 무거워져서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좀 내 주거지에서 좀 도우미의 역할을 좀 받으면서 자녀가 뭐 오면은 좋고 안 되면은 뭐 저랑 비슷한 또래 친구들도 있고 그런 곳에서 좀 지내다가 그 마지막에 정말 아프면은 병원을 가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음.
자녀가 뭐 요양병원 보내주는 요양병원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을 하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네, 어디서, 어디서 마지막을 하실 거예요?
아, 내가 어디서 마지막을 보낼 것이다.
네.
저는 퇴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그때 벌써요?
예, 마, 예, 많이 했어요.
어.
내가 워낙 이사를 많이 하는 직종에서 근무를 했고, 그러니까 사실 스물다섯 번째 이사를 왔는데 여기서 마감을 해야 되겠다.
네, 예, 예. 네.
그 생각을 했어요. 어, 오 교수님은 아시잖아요. 이 건물이 모여있는 타운하우스 촌인데 상가도 함께 있는 상가주택단지인데 여기서 계속 있고 싶어서 처음에 좀 살아봤어요.
네, 맞아요. 네.
전세로 살다가 그게 한번 또 연장하니까 사 년이 됐지 않겠어요? 아, 여기다 해서 어, 구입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게 돈이 많이 있어서 구입한 거냐? 그건 아니고, 난 사실 뭐 경제관념이 없어가지고 한 번도 대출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음, 네.
살면서. 근데 은행이 깜짝 놀라더라고. 아니, 이 나이 되도록 대출이 없으시네요? <laughs> 이렇게 바보같이 살았습니다.
음. 바보 같으세요.
아니, 대출도 자산이라며.
열심히 사는 거지. 예.
근데 그런 걸 모르고 살았으니까 이제 은퇴할 때 은행에 가서 처음으로 창구에 앉았는데 살펴보더니 대출이 없으시네요.
음, 음,
그래.
음.
아니, 그냥 월급 받아 살았어요. 그런 거지.
부모님이 워낙 잘 꾸려오셨으니까 그게 가능하죠. 근데 요즘에는 집 가지고 그런 데잖아요. 강남에 집 있는 사람들. 너 좋겠다. 그렇게 강남 집 있고 그러면은 그런 데잖아. 이게 내 집이 아니라 은행 집이라고.
음, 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은행집이에요.
<laughs> 대출이 너무 많이 껴있어서.
은행집을 내가 관리인으로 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상가들이 어, 네 개가 있고 또 주거 주택이 다섯 채가 있는데, 우리가 사는 집은 어, 복층으로 돼 있어서 혹시 뭐 친구가 오거나 뭐 해도 거기서 집에 묵을 수 있어요.
네. 네. 알죠. 네, 예. 예.
환경이. 그러니까 살아보니까 괜찮더라고.
음, 너무 좋죠.
그래서 아, 내가 그러면 어떻게 살았나 테스트도 해볼 겸 은행에 가서 몇 시간을 버티면서 했더니 해결책이 나와.
음, 그럼요.
뭐 가능하겠네요. 그렇더라고, 시장이.
예, 그런 사람 심.
그래서 아, 세상에 무슨 전기세 한번 밀린 적이 없으니까 그렇게 그동안의 나의 삶을 이렇게 평가받는구나 하고서 이제 대출을 받아서 매입을 했어.
음,
살아보니까 아, 이게 뭐 남모를 고충이 또 있는 거예요.
음.
건물을 관리해야 되는 거야.
관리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 몰랐지.
노가다, 그야말로.
어.
<laughs>
그래서 내가 손에 그 빨간 장갑을 끼고 설비를 고치는 그 연습을 벌써 몇 년째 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전기며 수도며 어, 배수며 뭐며 다 다니면서 이제 설계도를 다 외웠지.
음, 어우, 대단하세요.
<laughs> 그리고 아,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 세입자들의 요구가 되게 다양하더군요.
그거 안 그러면은 너도 업체에다 딱 맡겨야지. 예. 은근히 많대요.
많아.
아주 그냥 생소한 정말 요구사항도 있고, 예.
그래서 새로운 세계를 또 배우면서 어, 잘 달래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살아보니까 아, 이거 괜찮아. 왜냐하면 이제 집에 누가 와도 아이들이 온다 해도 어, 머물 때가 있고, 또 우리 둘이 살기는 넉넉하고, 또 우리 오락실도 있잖아.
머물 때가 있고, 예. 네, 음악실이 있죠. 예, 지하에 워낙, 예, 워낙 취미생활, 취미 부자이신 우리 원장님의 아주 아지트가 있죠.
또 별도로 갖고 있잖아요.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동네 사람이라 동네에서 서로 얼굴을 알아요.
예, 예,
내가 퇴근하면서 한 바퀴 빙 도는데 한 십 분밖에 안 걸려요.
음,
아, 오늘 영업이 잘 됐나 안 됐나 이렇게 웃으면서 마주칠 수 있는 환경이 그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예,
그리고 건물주들을 서로 다 알아.
예.
마을, 마을 번영에.
그렇겠죠. 예. 회장님이시잖아요, 또.
아니, 그러니까 이, 이런 걸 이렇게 도구로 해서 사람들과 이렇게 사귀고 얘기 나누고 하는 게 제법 돼요.
예.
아이들이 아침에 앙탈 부리는 모습도 봐요.
음, 별거 다 보시잖아요. 그런 것도 보고, 강아지 유치원에 <laughs> 데려다 주는 것도 보시고. 거기 동네가 너무 예뻐요, 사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우리 일상과 삶이 살아있으니까 아, 이거 되게 좋아요.
네. 오, 저 처음에 와가지고 정말 외국인 줄 알았어요.
음, 그, 그런 그래서 난 뭐 여기 안 떠날래?
<laughs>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일단 지금 뭐 많아서 이자 부담도 많고 힘겹죠.
음, 정말 좋아하시. 그렇죠.
힘겹지만 그냥 잘 버티면 뭐, 어, 어떻게 어떻게 되겠네.
예.
이렇게 이제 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안정화 단계로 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그 공실이 없고 그럴 만한 건물이니까 주거 환경으로 상가주택식으로.
네. 음.
그런데 이제 건물 같은 데로 들어갔는데 공실이 나오면 그게 굉장히 손해가 크죠.
힘들어.
금리가 오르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들대요.
얼마나 마음고생 심하겠어요. 어.
그래서 그 최적 방안으로 그냥 반값 이하로 팔아라 그랬는데 그렇게는 누가 하고 싶겠어요, 또.
음, 안 되지.
그러니까 참 고민들이 많으신 분들도 많은데 이런 경우 원장님 같은 경우 정말 마지막을 내가 여기 이 동네에 머물러서 내 집에서 이렇게 딱 정하고 들어오신 분들은 마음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 주택을 분양하니, 어디가 환경이 좋으니, 뭐 교통이 뭐 엄청나게 좋으니 신경 딱 끄니까 되게 편해.
아파트가 오를 거라느니. 예. 그러니까 그게 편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에 뭐 내가 뭐 아주 재산 증식을 하기 위해서 막 그리고 고군분투 하실 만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너무 편하실 것 같아요. 제가 보더라도.
지금 우리 여기 와 있는 이 컴플렉스도 이 시티가 다 생활 편의시설.
네. 저 예.
네.
편의시설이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저도 동네에 이사 온 지 그렇게 오래는 안 됐는데 저도 한 동네에서 강남에서 <laughs> 굉장히 오래 살다가 왔더니 신세계 신세계 너무 좋았어요.
응, 응. 응.
저도. 그래서 사람들 예.
그래서 난 그렇게 앞으로 지내리라.
예.
난 여기 있으니까 언제라도 레퍼런스 여기니까 오시면 되는 거예요.
음.
아프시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다행히 매우 지근거리에 아주 초대형 병원이 들어오네.
예. 예. 아, 맞다. 길병원 거기도, 예, 길병원이, 생각해보니까 저희 집이 더 가까운데요.
길병원. 그렇죠.
더 가깝네요.
응. 불과 뭐 일 점 오 킬로미터에 그게 이제 들어오니 대형 병원 있지.
맞아요. 저는,
많은 그 교통 인프라 갖춰서 교통 발악군이래.
맞아요. 어, 저는 워낙 이십몇 년을 한 동네에 살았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저도 원장님처럼 한 이 년 정도 살아보리라 하고 온 건데 너무 좋아가지고 여, 여기 진짜 뭐 떠나고 싶은 생각이 요즘 없어요.
예. 예, 예. 근데 또 댓글에 도대체 어디 살길래 그렇게 자랑하십니까? 그럴지 모르는데 어, 여기 가까운데 이제 엄청나게 산이 있고 산